시온, 나가볼까? 날도 좋은데.
근데 시온이 세수도 안 했어 지금.
아 진짜? 시온 어디가?
세수해야 돼.
시온 옷도 입고 세수도 해야지. 아빠 봐봐. <laughs> 나가볼까?
자기야, 시온아 옷 입어야 돼.
오늘 이거 입고 나갈 거야?
응.
이 양말 이거 뭐냐?
오늘 양말은 포인트. 시스루.
시온이 오늘 그 저번에 갔었던 그 둘레길 한번 다시 가보자. 저번에 갔던 데보다 더 좋은 데 있더라고.
더 좋은 데 있대 시온아.
응. 가자, 시온이 꼬고. <laughs> 시온이 내리야.
시온이 내려요. 시온아 꽃이 있네, 꽃.
시온이 좋아하는 꽃도 있다 여기. 근데 데이지 꽃 비슷하게 생겼더라고.
아 그러네. 데이지 꽃인 줄 알았네.
여기 꽃 봐, 꽃.
시온아 이거 뭐라고 해?
응?
지금 나와서 그냥 좋은 것 같아.
<laughs>
마냥 좋아. 마냥 좋아요. 어? 꽃이네 시온아 꽃. 아. 여기 들어가 보자. 뭐야?
여기가 은근히 사진 찍을 데가 많더라고. 응.
무슨 민속촌 느낌 나요.
그지?
시온아 소 있어. 엄마 소. 시온아 엄마의 소 있어. 시온아 엄마의 소 있어 여기. 저쪽에 뭐 있나 보자. 들어가 있나?
이 초가집 안채래.
뭐 있나 봐볼까? 아이고 아이고. 우리 저기 또 가보자.
여기 서봐, 그 안에 앞에 서봐.
네, 포즈. 포즈, 예쁜 포즈.
이쁜지? <laughs> 누구랑 인사하는 거야? 빠빠? 지금 누구랑 인사하는 거야?
그렇게.
새? 새. 응.
일로 가야지, 일로. 여길로만 가는 거야? 어디가?
응? 그거 왜 만져봤어?
신기했어?
저 오리도 있네.
시온아, 여기 못 내려?
오리 있다, 지금.
시온아, 저기, 어이구, 머리 너무 좋아. 시온아, 저기 오리 있어, 오리. 꽥꽥꽥.
응?
멍멍이 지나갔다, 시온아. 시온아, 멍멍이 지나갔다.
이쪽에 보면 기찻길이 이렇게 있어.
아, 이렇게 있네. 시온아, 여기 기찻길이래, 기찻길. 기찻길, 우와, 쭉 있다, 기찻길이.
여기 다리 있고, 저번에 보니까 저기 자라도 있더라고.
음.
거북인지 자라인지.
기찻길. 우와. 자, 으짜, 으짜, 으짜.
이제 갈까? 이렇게 해서 쭉 가게 되면 저기 부평구청역 쪽으로 나오네. <laughs> 여기 2층 가면 그 커피 파는 데도 있는데 싸. 시온 재밌었어?
신나게 뛰어다녀.
응?
신나게 뛰어다녀.